너무 미워하지 말라. 첫 번째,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 말씀. 혁신을 늦추면 뒤처진다. 2011년에 애플의 창시자인 스티브 잡스가 56세의 비교적 젊은 나이로 죽었다. 그때는 한참 삼성과 특허권 소송을 하던 때였다. 그는 디지털 혁명의 아버지, 혁신의 대가, 그리고 디자인 완벽주의자란 별명이 있었다. 그러나 완전하지 않은 사람의 완벽주의는 항상 문제를 만들고 몸과 마음과 영혼을 무너뜨린다. 그는 머리는 좋았지만 마음은 잘 다스리지 못했고 컴퓨터 혁신에는 강했지만 자기 혁신에는 약했다는 평가가 많다. 잡스는 자기가 남의 것을 베끼는 것은 잘 용납했지만 남이 자기 것을 베끼는 것은 참지 못했다. 그는 과거 제록스의 컴퓨터를 베껴 맥킨토시를 만들었다. 그런데 빌 게이츠가 이전 기술을 토대로 더욱 간편해진 윈도우 컴퓨터를 개발하자 자기 기술을 훔쳤다고 빌 게이츠를 고소했다. 재판정에서 빌 게이츠가 잡스에게 비꼬며 말했다. 제가 제록스란 부잣집에 TV를 훔치러 가서 보니까 당신이 먼저 훔쳐갔더군요. 자기가 제록스에서 훔친 것은 외면하고 빌 게이츠가 자기 기술을 훔쳤다고 노발대발한 것이다. 베끼는 자기는 용납하고 베끼는 타인은 참지 못하면서 툭 하면 고소하니까 건강이 좋을 수가 없었다. 그는 소송에서 자기 제품과 비슷하면 다 자기 것을 침해했다고 화를 냈다. 도둑이 남의 도둑질은 참지 못한다는 말 그대로였다. 잡스는 소송을 통해 경쟁자들을 싹 전멸시키겠다고 증오를 표출했다가 결국 자신이 먼저 죽게 되었다.
잡스의 지나친 소송은 그에 대한 신화를 깨뜨려 더 많은 것을 잃게 했다. 삼성과의 소송 때 둥근 모서리 디자인에 대한 특허 주장을 보면서 사람들은 잡스와 애플이 그런 기술력밖에 없고 그런 그릇밖에 되지 않는가 하는 의구심을 가졌다. 손가락 두 개로 화면을 확대하고 축소시키는 멀티터치 기술도 그 전에 있었던 한국인 발명가의 멀티터치 기술을 베꼈고 그 기술은 1980년대부터 있었던 기술이라고 한다. 결국 애플이 자랑하는 기술도 자기 원천 기술이 아니라 남의 발명을 차용한 것이다. 잡스가 남의 기반 기술들을 모아 짜깁기로 제품을 내놓으니까 일반인 눈에는 그가 최초의 혁신 개발자로 보이지만 원천 기술을 가진 회사들은 그를 배짱 좋은 도둑이자 짜깁기의 천재로 본다. 그런 사실을 지나친 소송을 통해 일반인들도 조금씩 알게 된 것이다. 결국 지나친 소송이 그의 명성을 오히려 떨어뜨렸다. 그처럼 남을 미워하고 증오하면 결국 자기부터 망한다. 겉모습인 디자인 특허는 무한 권리를 인정받으려고 하고 스마트폰을 있게 한 기반 통신 기술은 공짜로 쓰려는 모습을 보면서 혁신 기업이란 애플의 이미지가 꽤 타격을 입게 되었다. 제품의 몇 가지 특징을 특허로 삼아 영원히 그 제품의 맹주로 군림하려는 자세가 곱지 않게 보여서 당시 상당히 많은 미국인들도 애플에 등을 돌렸다. 그런 자세를 고치지 않으면 잘 나가는 기업도 조만간 무덤행이 된다. 1980년대와 90년대 미일 간의 반도체 전쟁에서 미국은 빠르게 성장하는 일본 경제를 증오해 덤핑 관세를 매기며 법의 힘으로 그 전쟁에서 이기려고 이전 투구를 벌였다. 그렇게 서로 보복 관세를 매기며 미워하며 싸워서 그 반도체 전쟁에서 누가 최종 승자가 되었는가? 미움과 상처 없이 내일을 향해 끊임없이 혁신을 이뤄낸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결국 최종 승자가 되었다. 큰 곰과 작은 곰이 싸우면 작은 곰은 죽고 큰 곰도 다친다. 그때 다친 큰 곰을 잡으면 정글을 제패한다.
그처럼 계속 싸움닭처럼 나오면 거대 기업 애플도 결국은 먹힌다. 기술 혁신이 아닌 외장 특허를 지나치게 내세워 법의 힘으로 경쟁사를 누르려는 회사가 어떻게 큰 소망이 있겠는가. 기업들은 소송에 매달리는 것보다 끊임없이 혁신을 이뤄내는 것이 우선이다. 소송에 휘말리면 후발 기업들에게 뒤처지면서 상황은 더 어려워진다. 미국은 20세기의 혁신 제품은 거의 다 내놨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창의적인 나라였다. 그런 식으로 혁신을 거듭하고 시장을 선도하면 진흙탕 소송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 그런데 혁신은 외면한 채 특허를 내세워 경쟁자를 법으로 공격하고 상처내며 지칠 때까지 기운을 빼면 같이 공멸한다. 미움 때문에 승자 없는 전쟁에 매달리면 결국 이겨도 패자다. 그처럼 미움과 증오에 매달려 혁신을 늦추면 개인이나 기업이나 모두 뒤처진다. 결국 화해의 길은 축복의 길에 들어서기 위해 반드시 통과해야 할 길이다. 요새 고부간의 갈등이 얼마나 심한지 며느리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시자가 들어간 시금치이고 시어머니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은 며자가 들어가는 멸치라고 한다. 또한 며느리가 제일 싫어하는 성경은 시댁편이 연상되는 시편이라고 한다. 그런 미움들이 혁신을 막고 건강도 막는다. 엄마가 분노를 품고 젖을 먹이면 아이가 설사한다. 신장병 환자들은 인공신장을 달고 다닐 때 마음에 분노와 증오가 있으면 인공신장의 수명도 크게 단축된다고 한다. 미움과 분노는 몸과 영혼을 죽이고 축복의 길도 현저하게 막는다. 화목한 삶에 필요한 신앙. 본문에서 예수님은 10계명의 제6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새롭게 해석했다. 살인하면 심판받지만 더 나아가 형제에게 노해도 심판받고 형제를 욕하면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했다.
형제에게 화를 내고 욕하는 간접살인은 자신을 먼저 심판받아 비참하게 죽게 한다. 즉, 형제에 대해 화내고 미워하는 것은 자멸의 길이다. 믿음을 보여주는 가장 큰 외적인 증거 중 하나가 바로 화목한 삶이다. 그런 화목한 삶을 살려면 어떤 신앙이 필요한가? 1. 윤리신앙. 오늘날 교회와 교인은 비윤리적인 행동으로 신용을 많이 잃었다. 어떤 교회에서는 예배를 뜨겁게 드린 후 귀가 버스를 서로 먼저 타려고 교인들끼리 욕하고 밀친다. 어떤 교주는 자신을 신격화하며 강단에서 욕하고 안찰 기도를 한다면서 성도를 때리고 발길질하고 심지어는 여자 성도들을 추행한다. 교회를 욕먹이는 부끄러운 모습들이다. 목자는 성도를 인격체로 존중해주고 성도들도 목자를 신격체가 아닌 인격체로 존중해 주어야 한다. 아무리 다정한 개들도 한 밥그릇에 밥을 주면 싸운다. 그래서 가까워도 약간은 떨어질 필요가 있다. 기둥은 약간 떨어져 있어야 건물을 받치듯이 믿음으로 모였어도 피차간의 인격은 엄격히 구별되고 존중되어야 한다. 윤리란 개개인의 인격 존중을 바탕으로 성립된 사회적 약속이다. 그 약속을 존중해야 화목한 삶이 펼쳐진다. 2. 지성신앙. 기독교는 지식이나 이성보다 믿음을 중시한다. 그래도 이성으로 추구할 것은 추구하되 그 위에 믿음과 은혜를 더하라. 신앙과 과학은 반목 관계가 아니다. 과학은 사실의 설명에서 신앙보다 낫고 신앙은 사실의 수용에서 과학보다 낫다. 성경적인 지혜는 과학적인 지식의 한계를 넘어서지만 그래도 과학을 무시하지는 않는다. 신앙과 과학은 상호 보완 관계다. 과학의 문턱에 들어가면 과학 때문에 신앙을 버리고 과학에 깊이 들어가면 과학 때문에 신앙을 찾는다. 현대 과학이 풀 수 없는 수많은 미스테리를 보면서 과학의 한계를 깨닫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다.
특히 천문학자 치고 무신론자는 없다고 한다. 우주의 놀랍고 오묘하고 완전한 질서를 보면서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이다. 과학과 신앙은 서로를 존중해야 한다. 영계의 비밀에 정통했다는 어떤 교주는 자기가 안수하면 성령의 불이 나가는데 병원에 왜 가느냐고 하며 과학적인 의료 행위를 멸시한다. 그런 거짓된 허풍장애로부터는 성령의 불이 더 안 나간다. 성경적인 치유는 과학을 부정하지 않는다. 성도에게는 기도의 골방도 필요하고 나눔의 사랑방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지성과 과학을 개발시키는 글방과 연구방도 필요하다. 후편에 계속됩니다.